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가 서울 종로구의 축구회관에서 제삼 차 전력강화위원회를 개최하고 황선홍 감독을 삼월 동안 한국 축구대표팀을 이끌 임시 감독으로 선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실로 매혹적인 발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번 삼월 한국 축구대표팀은 태국과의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홈경기에 임하게 됩니다. 그 후 오 일 뒤에는 태국으로의 원정을 떠나는군요. 여기에 케이에프에이는 삼월 십일일에 황선홍 체제의 대표팀 명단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해성 위원장은 원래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을 염두에 두고 정식 감독을 선임할 수도 있다고 언급했었지만 상황이 변하여 황선홍 현 유이십삼 감독이 임시 감독으로 선임되었습니다. 이는 축구계에 적지 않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 결정은 황선홍 감독에게 큰 부담을 주었습니다. 그는 이미 유이십삼 대표팀을 이끌고 있으며 오는 사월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정 위원장은 케이에프에이 소속이거나 현재 팀을 맡지 않고 있는 지도자가 이 역할을 맡아야 한다고 말했지만 이는 황 감독에게 적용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내분 사태에서 이강인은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는 주장 손흥민과 물리적으로 충돌했다는 보도가 있었고 이 사건은 한국 축구 내부의 긴장을 높였습니다. 이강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손흥민이 머물고 있는 영국 런던으로 직접 날아가 사과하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이는 사태의 일단락을 의미했고 이강인의 성숙한 대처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강인의 대표팀 내 위치는 불확실합니다. 카타르 아시안컵의 내분 사태 이후 대한축구협회와 대표팀 내 일부 인사들은 이번 소집에서 이강인을 부르지 않는 것으로 사태를 정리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의 발언에도 뒷받침되는 부분으로 부르지 않는 게 징계라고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강인은 황선홍 감독이 지난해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의 성공 후 파리올림픽에 꼭 차출하겠다고 예고한 바 있습니다. 황 감독은 이강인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베스트 전력을 꾸리기 위해 그를 포함시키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표팀 소집에서 배제된다면 파리올림픽 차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강인은 이천일 년생으로 파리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는 연령대입니다. 이미 항저우 아시안게임 우승으로 병역 의무를 해결한 그는 올림픽 출전을 위한 추가적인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입니다. 올림픽은 에프아이에프에이 주관대회가 아니므로 선수 강제 차출이 불가능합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이강인의 향후 대표팀에서의 역할과 그의 국제 경력에 대한 진로는 여전히 많은 축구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관심사입니다. 정 위원장은 다른 나라 협회에서도 필요한 경우 어대표팀 감독이 이십삼 세 이하를 동시에 역임하기도 한다고 해명했지만 황선홍 감독에게는 올림픽 대표팀과 성인 대표팀 모두를 이끌어야 하는 이중의 책임이 부여되었습니다. 여러분, 한국 어대표팀은 태국과의 이 연전을 앞두고 있으며 황선홍 감독은 이 무거운 부담을 안고 두 대회 모두를 준비해야 합니다.
정 위원장은 자신이 책임을 지겠다고 말했지만 실제로 모든 압박과 책임은 황 감독에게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축구의 세계에서 또 다른 도전입니다. 황선홍 감독의 리더십과 전술적 지혜가 어떻게 발휘될지 우리 모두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게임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정한 리더십의 시험입니다. 그리고 황선홍 감독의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공유해주세요. 이와 같은 더 많은 분석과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한국 축구의 더 밝은 미래를 기대해보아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